마리아가 아들을 낳을 것이니 너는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실 것이다. 아멘. 여러분 반갑습니다. 바이블타임 새번역반에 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예, 오늘부터 이제 마태복음 일 장에서 이 장을 읽어 나가실 텐데요. 우리가 먼저 마태복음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마태복음의 배경을 잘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읽게 될 그 사복음서를 보면 어, 비슷한 내용을 담고 있지만 저자에 따라서 그 내용이 좀 다르게 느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를 들면 그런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각도를 이렇게 돌리면 돌릴수록 어떡하죠? 저의 모습이 좀 다르게 보입니다. 그렇죠? 이렇게 보면 또 잘생긴 것 같기도 하고 또 이렇게 보면 못생긴 것 같기도 하고 어, 그런 것처럼 저자가 바라보는 각도에 따라 어, 예수님에 대해서 그렇게 깊이 있게 또는 세밀하게 자기들이 이제 관찰한 그 각도에서 말씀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말씀을 읽어나갈 때 사복음서가 내용이 좀 다르게 느껴질 수 있지만 결국에는 예수님에 대해서 그렇게 소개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어, 마태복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자가 누구죠? 예, 마태입니다. 어, 성이 예, 마입니다. 마. 그래서 이제 마태인데, 그리고 마태의 직업은 세리죠. 어, 세관에서 일을 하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그를 부르셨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이 마태가 과연 이 마태복음을 기록할 때 어, 누구를 대상으로 썼느냐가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 대상은 바로 유대인이었습니다. 아, 유대인들은 오랜 시간 동안 구약의 율법에 따라서 그렇게 생활을 했기 때문에 이 구약과 그 신약 사이에서 굉장한 갈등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태는 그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구약의 말씀을 인용해서 아, 구약이 예수님을 바로 가리키고 있고 구약의 그 완성은 바로 예수님이시다라는 것을 어, 마태복음을 통해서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마태복음을 이제 피는 순간 이제 족보들이 나옵니다. 어떤 분들은 아, 이 족보를 왜 넣어놨을까 이렇게 질문하는 분들이 있는데, 이 족보라는 것은 어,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그들만의 정체성을 확고히 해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자료입니다. 우리 예전에도 어르신들이 아, 족보 있는 집안이다, 뭐 이런 족보를 많이 따졌던 것처럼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도 이 족보는 굉장한 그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구약에서부터 예언하고 있는 그 메시아가 바로 예수님으로부터 그렇게 완성되어지고 예수님으로부터 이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족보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족보 하나하나도 한 사람 한 사람도 굉장히 다 헛것이 아니고 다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마태복음을 하나하나 깊이 있게 여러분 어, 읽어가시면서 하나님께서 특별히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를 붙잡고 우리가 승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이 마태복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껏 누리시게 되기를 축복합니다.